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에서 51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42페이지입니다. 42절에서 51절까지 우리 한 절만 보겠습니다. 42절 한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예수님이 재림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죠. 근데 오늘 제목이 뭐냐? 부활 직후에 어떠한 일이 따를 것인가? 부활 직후에 따르는 일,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42절에서 51절이죠. 자, 부활. 부활은 모든 인간은 부활해요. 예수 믿는 사람도 부활하고 믿지 않는 사람도 부활하고 차이점이 있죠. 이 차이점을 정확하게 하려고 그러면 이 복음을 알아야 되겠죠. 복음. 이 복음을 알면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을 알아야 되니까 이제 복음을 들어야 되겠죠. 자, 나와서 우리 3번 구원의 길 제자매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합니다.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 자녀가 되어
마귀 자녀가 되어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다가
불행하게 살다가
영원한 불행, 지옥 갑니다.
영원한 불행, 지옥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 예수님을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습니다.
마귀를 이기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며
마음에 영접하며
하나님 자녀가 되어
하나님 자녀가 되어
참 행복을 찾고
참 행복을 찾고
영원한 행복, 천국 갑니다.
영원한 행복, 천국 갑니다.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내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이 복음을 들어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자, 복음을 안 들으면 잘 모르죠. 자기의 신분이 뭔지도 모르고 근본 문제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살다가 가는 겁니다. 복음 듣고 빠져나가야 되죠. 이쪽으로 옮겨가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복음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려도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이 복음으로만 내가 행복해야 된다. 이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 구원받은 자, 그 축복. 자, 보세요. 서론. 대요리 문답 제88문에 부활 직후에 어떤 일이 따를 것인가에 대한 답으로 부활 직후에 천사와 사람이 전체적이고 최후적인 심판이 있을 것이나 그 날과 그 시를 아는 자가 없으니 이는 모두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의 오심을 항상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고 설명하였다. 성경은 분명히 이 땅과 하늘은 불로 심판을 받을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의인과 악인은 모두 부활하여 각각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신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는 평상시 생활 속에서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겠습니다. 이 평상시 복음, 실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오실 그리스도를 계속 소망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자, 첫 번째 보세요. 타락한 천사인 사탄과 그 졸개들은 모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 타락한 천사, 여기에 대한 졸개, 귀신들이죠. 거기에 모든 따르는 사람은 전부 다 그냥 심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다 적어놨습니다. 특히 여기 마태복음 1번에 보니까 마태복음 15장이 아니고요. 오타가 났습니다. 25장입니다. 25장 41절. 자, 25장 41절 한번 보겠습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자, 성경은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영원한 불에 들어가겠냐, 잠깐 그거겠지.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타락한 천사 사탄이죠. 이 사탄, 그 저기도 3분의 1이 내쫓겠다는 거죠. 계시록에. 그 전부 다 그냥 이쪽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보세요. 2번, 3번, 4번 다 성경 구절 다 적어놨습니다. 특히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2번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천사들조차 아끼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져서 흑암의 사슬에 내어주고 심판 때까지 가두어 두셨으니, 또 두셨으며. 그래서 뭡니까? 이 모든 인간도 가지만 그 졸개, 이 근본 문제를 일으킨 사탄, 반드시 심판받고 영원한 불지옥에 가게 됩니다. 심판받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리스도께서 만유를 심판하기 위해 다시 오신다. 그리스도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 이게 유다서에 쭉 나와 있고요. 오늘 자, 또 마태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맞죠? 40절 마지막 절 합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쉽게 말했습니다. 의인은 생명의 길로 가지만요, 악인은 뭡니까? 마귀 자녀들, 마귀 끌려간 사람들은 결국 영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복음 가지고 복음 누리고 이 복음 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 복음 누리고 전도만큼 시급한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전도한다 이게 내가 복음 가지고 누리고 행복이 갔다가 만나면 이야기 좀 되는 거예요. 자, 왜냐 이거 모르면 어때요? 전할 수가 없는 거죠.
자, 마지막 4번 보세요. 그 후에 하늘에 있는 인자의 표적이 나타나리니 땅의 모든 지파들이 통곡할 것이며 또 그들은 인자가 권세와 큰 영광으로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리라. 또 주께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시리니 그들이 하늘의 이편 끝에서 저편 끝까지 사방에서 그의 택하신 사람들을 함께 모을 것이라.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 있는 그 일에 무슨 일이 나냐? 재림하면 심판받겠지만은 하나님 떠난 인간은 땅 떠난 순간 바로 심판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천국집 가 있는 그 조경성도 이야기를 하는 게 있어요. 만나면 한 번씩. 그러니까 감사받겠죠. 근데 그 상태에서 전도했잖아요. 왜? 아니까요. 여기에서도요, 이쪽으로 이사 가도록. 흑암에서 하나님 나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가도록. 그래서 그 소원이 자기 형제를 일단 복음 받는 거죠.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아니까, 그죠? 그래도 우리 형제들이, 동생들이 복음 받고 천국 가야 된다. 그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진짜. 그렇게 해서만 올라가겠습니까? 근데 이제 가면은, 그때 있을 때는 가보면은 뭐, 경찰이 출동해도 그 형제들이 모르는 사람이라고.
네, 경찰 출동.
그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그죠? 노지를 안 하니까.
네.
그 결국은 저한테 연락 와. 그래서 이 부활 진짜 중요합니다. 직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 안 믿는 자는 그죠? 마귀가 끌려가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보세요. 그리스도의 심판의 시간은 어떤 사람에게도 알려지지 않았다. 이 심판의 이 시간, 오늘 이번에는 이 만유 모든 만유죠. 모든 것에 대해서 심판을. 자, 우리 세 번째, 첫 번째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시간에 관해서는 아무도 모르나니 심지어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오직 나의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러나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오는 것도 그러하리라. 아무도 알 수 없다. 알면 어떻게 됩니까?
오만 나쁜 거 다 하다가 이제 하겠죠. 그래서 뭡니까? 이 하나님이 성령 우리 속에 있잖아요. 성령이 함께하는 그 거룩함 누리면서 사람 살린다 하라고. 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복음 전하러 가면 야, 가까이 올 때 쉽게 말해서 강도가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 예수 믿는 그런 수준으로 그러면 안 되잖아요. 물론 이제 그렇게 하라도 가야 되죠. 근데 우리가 꼭 그렇게 할 필요 없죠. 많은 축복 놓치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그리스도 가지고 나아가 살고 다른 사람 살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보세요. 그러나 이것을 알라. 만일 그 집 주인이 도둑이 오는 시간에 올 것인지 알았더라면 그가 깨어 있어 자기 집을 뚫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너희가 생각하지 않는 시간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라. 생각. 그래서 늘 깨어서 기도. 그래서 우리 집중훈련 할 때 뭐냐? 집중훈련 할 때 집중훈련 안 하면 멍 때리면 걸리는 거예요. <laughs> 멍 때리면. 그래서 그러니까 평상시에 할 때는 하고 쉴 때는 쉬고 이래야지 이게 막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이래 되면 영적 상태가 굉장히 심각해져요. 좀 쉴 때는 쉬고 할 때는 집중하고 이래야 돼요. 이 시간은 아무도 몰라요. 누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냥 사람이나 그 누구도 알려지지 없습니다. 오늘 읽었잖아요. 보면요. 알 수 없어요. 왜냐? 깨어 기도하라. 그 예수님 마지막에도 제자를 놓고 깨어 기도하라. 왜? 속지 말라는 겁니다. 요 마귀 없어지고 죽는 존재가 아니라니까 주님 재림할 때 심판받거든요. 그 전까지 계속 활동한다니까. 아, 그러면 그냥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활동하잖아요. 귀신이. 그러니까 영적 문제 너무 심하게 옵니다. 잡히니까 잡힌지 모르니까 귀신이 없다. 이런 심각해집니다. 자, 이 복음 모르면 그럴 수 있죠. 왜 모르니까 영적인 거. 눈에 보이는 게 다니까. 자, 그 당구장 표시해놨습니다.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기도와 선한 행실을 항상 그리스도를 맞을 준비를 하는 것이 참된 의무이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 그걸 오늘 읽었잖아요. 42절. 다시 오실 그리스도, 이걸 늘 내가 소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22장 마지막 절에 두 번 나오죠. 22절 나오고 20절.
자, 보세요. 20절에 이런 계시록 22장 20절. 이것들을 증언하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사탄은 뭐라 하세요? 주 예수여 오지 마시옵소서 그러겠죠. 우리는 그러니까 늘 항상 24시간 오시옵소서. 이 말씀도 성경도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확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분한테 말씀을 줘야 돼요. 당신이 왜 예수 믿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되느냐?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계속 속이기 때문에 말씀 잡고 가는 거죠. 그래서 늘 언약 잡고 깨어 기도하면 된다. 이 42장 한 절에 42절 말씀 하나 딱 주는 거예요. 그 말씀 가지고 당신이 언약, 말씀 잡고 언약해. 그러면서 때로는 또 시간 되면 사망을도 알려주고. 근데 처음 그 하는 사람은 그럴 필요 없죠. 말씀 알려주고, 이 심판 받는데 당신 자녀들, 당신이 사랑하는 가족들, 또 친구들이 심판받으면 좋겠냐. 심지어 이 운동을 하고 해도 혼자 안 가잖아요. 같이 가는데 영원한 축복인데 일로 가는 것이 당연히 이야기죠. 그래서 대상자를 적는 거죠. 그래서 현장 가서 진짜 영접하고 나면은 이렇게 물어보면 대상자 나와요. 이 나온다. 어떤 뭐 특별한 경우 말고 나오고. 아니거나 안 나오면 전부 다 가짜입니다. 웬만하면 거의. 진짜 했다? 나온다니까요. 우리 처음에 그 김병선도 하니까 없다 하면서 아무도.
네.
그 몇 번 하니까 다 나오잖아요. 진짜 얘기하니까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와는 살리는 방법 알잖아요. 누구나 제자 그 그림 가지고 만나기도 하고 초청도 하고 연결도 하고 방문해가지고 만나서 이 구원의 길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 살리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의 길, 이거를 내 걸로 완전히 하는 거 마스터. 또 처음 만난 사람도 이야기해 줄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게 메이커. 그리고 그걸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증인을 서서 알리는 거죠. 메신저. 그냥 해야 되는 이유 알고 현장에서 내가 체험한 거 해야 되는 거죠. 내게 있는 거 네게 주노니. 옆에 사람 거 네게 주노니 아니에요. 내게 있는 거 네게 주노니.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모든 사람 237 나라 5천 종족 전부 다 이 근본 문제 때문에 모르고 여기에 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리로 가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 축복 가지고 가는 곳마다 사람 살리고 성경적인 전도운동에 모델적인 축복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 직후에 일어나는 일 속에 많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을 것인데 정말 그래도 복음 전달하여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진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말씀 잡고 가는 곳마다 사람 살리고 제자 남긴 모든 전도 제자 머리 위에, 교회 위에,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렘넌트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